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키위 샌드위치를 만들 건데요. 자, 먼저 제가 일단 키위는 이렇게 잘라놨는데 좀 서툴어요. <laughs> 일단 그래서 키위 껍질만 잘라봤는데요. 네, 자르는데 시간이 걸려서 먼저 그럼 이거를 이렇게 아까 딸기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얇게 잘라줄게요. 키위 이렇게 이제 잘랐어요. 그 다음 여기 빵이 한 개 모셔놨거든요. 아주 맛있는 빵을 모셨는데요. 어, 제가 땅콩버터 샌드위치를 준비했는데 자, 바를 거예요. 땅콩버터를. 어, 그런데 바르는 도구를 준비할게요. 잠깐만요. 이거 빨리 씻어서 빨리. 자, 이거 딸기잼 할 때도 사용해서 잠깐만 씻어야겠어요. 자, 씻었고요. 어, 좀 금방이죠? 자, 자, 땅콩버터. 오, 왜 이렇게 적게 남았어? 제가 땅콩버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건 이 정도는 발라야겠어요. 너무 없다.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일단 좀 없으니까 좀 골고루 발라야겠어요. 꽉꽉 긁어가지고. 자, 이 정도 바르면 됐는데 어, 이 상태에서 음, 달달다. 여기서 이야. 어머나, 제가 아주 실수를 했는데요. 이거를 <laughs> 반트 잘랐어야 됐었거든요. Oh my god. 제 자른 서, 좀 아직 많은 게 서툴러서. 자, 그럼 <laughs> 이렇게 올릴 거예요. 이렇게 올리고 약간 새그, 새그럽겠죠? 마지막으로 이건 좀 별로다, 그쵸? 꼭다리 쪽 부분이라서. 음, 나 하기 전에 여기를 중간에 한 부분을 뚫어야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중간에 거는 뜯은 빵 그냥 떼서 먹으면 되고, <laughs> 그 다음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좀 서툴지만 맛있는 키위 샌드위치 완성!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.